안녕하세요. 이번 강의에서는 파이썬으로 팬 교차 작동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팬과 보드는 앞서 시청한 강의와 동일하게 연결되어 있어요. 그럼 이제 두 개의 팬을 교차 작동하도록 제어해 봅시다. 팬 교차 작동 제어를 위한 핵심 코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팬 컨트롤 함수는 팬 동작 제어 함수예요. Fan on, fan off 함수를 통해 먼저 좌측 팬이 오 초간 동작하게 하고, 이후 우측 팬이 오 초간 동작하게 하고, 마지막으로 두 개의 팬이 오 초간 동작하게 하는 제어 함수예요. 핵심 코드를 알아봤으니 어떻게 동작하는지 예제를 실행해봐요. 예제 실행을 클릭하면 팬 교차 작동 제어 예제 코드가 실행돼요. 팬이 좌측, 우측 동시 순으로 오 초 간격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 건지 코드를 살펴봐요. 먼저 각 팬에 맞는 핀 번호를 정의해요. 다음으로 팬이 켜지고 꺼지도록 제어하는 fan on 함수와 fan off 함수를 정의해요. 마지막으로 핵심 코드에서 알아봤듯이 좌측 팬, 우측 팬 동시 순으로 오 초 간격으로 동작하게 하는 팬 컨트롤 함수를 정의해요. 이후 팬 컨트롤 함수를 호출하여 팬을 교차 작동시켜요. 이번 강의에서는 파이썬을 이용해 팬 교차 작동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이제 우측 실습칸에 예제를 참고해서 코딩 실습을 진행해봐요. 강의를 열심히 들은 친구들은 예제를 참고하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.